그림의 가운데서 조금 왼쪽에 있는 가장 밝고 크게 빛나는 흰 별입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별들이 총총히 밤하늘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오른쪽 위에는 커다란 그믐달이 노랗게 빛나고 있습니다. 고흐는 달과 별 주위에 짧은 점선을 동그랗게 이어 그려서 달과 별이 사방으로 쏟아내는 빛을 표현했습니다. 짙은 푸른 밤 또한 색을 한 번에 칠하지 않고 짧은 점선을 이어 그리면서 마치 그 점선의 방향대로 밤이 움직이고 있는 듯이 바람에 따라 흐르는 듯이 표현했습니다. 또 밤하늘을 관통하는 흰 구름은 소용돌이 치듯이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구름이 흐르는 듯이 더 역동성이 느껴집니다. 반면 밤하늘 아래 납작 엎드려 있는 마을은 몇몇 집이 불을 밝히고 있지만 거의 어둠 속에 묻혀 있어서 정적이고 고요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그런데 그림 왼쪽에 검은색 형체가 보입니다. 마치 불꽃처럼 그림 바닥에서 하늘을 향해 쭉 뻗어있는 이 형체는 죽음과 애도 그리고 무덤을 뜻하는 사이프러스 나무입니다. 고흐는 죽음을 불길하게 여기기보다는 별에 가까이 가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뜻하는 사이프러스 나무가 마치 하늘과 맞닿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반면 마을 한가운데에 있는 뾰족한 교회의 첨탑은 하늘에 한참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늘에 닿으려 노력하지만 자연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걸 나타내는 고흐의 뜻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